여러분, 맨날 다이어트 유튜버들이 탄수화물 줄이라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지겹도록 얘기하는데, 그럼 탄수화물은 전부 다 몸에 안 좋을까요? 탄수화물 먹으면서는 절대 살을 못 빼는 걸까요? 여기에 대한 답을 오늘 제대로 한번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투스에서 만든 그로우라는 교육 플랫폼에서 다이어트 강의로 1위를 하고 있는 김윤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아무리 봐도 막상 혼자 하려고 그러면 되게 어렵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키토제닉 1타 강사들의 오프라인 강연을 들을 수 있는 월간 팀키토입니다. 저를 비롯한 키토제닉 전문가들의 강연과 이분들의 실전 노하우를 코앞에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참가자분들한테는 팀키토가 직접 준비한 키토제닉 식사를 제공해드릴 거고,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팀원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방탄커피 티타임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고정 댓글에서 링크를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과잉 탄수화물, 즉 좀 과도하게 많이 먹는 탄수화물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한다고 했었죠. 이 인슐린 저항성은 포도당이 세포 안에 흡수가 안 되게 만들어서 그 남는 잉여 포도당이 결국 다 살로 가고, 그래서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을 만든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결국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이 돼버려서 오랜 시간 살이 찐 사람들은 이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이걸 해결만 하면은 누구나 다시 마른 체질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의문이 생기죠. 자꾸만 사람들이 탄수화물 섭취 줄이라고 하는데 그럼 탄수화물은 전부 다 몸에 나쁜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과잉 탄수화물이 나쁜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정제 탄수화물이 나쁜 겁니다. 그 나머지인 비정제 탄수화물, 즉 감자나 고구마 혹은 현미, 통곡물 이런 것들은 그렇게 몸에 나쁘지 않아요. 키토제닉도 저탄수화물 식사를 권장하지 무탄수화물 식사는 피하라고 할 정도로 건강한 탄수화물 섭취는 권장하는 편입니다. 문제가 되는 거는 우리 생체 대사 시스템을 교란시키는 정제 탄수화물인 것이죠. 정제 탄수화물 줄이라는 말도 거의 500번씩은 들었을 텐데 도대체 정제 탄수화물이 정확히 뭘 말하는 걸까요? 정제 탄수화물은 말 그대로 가공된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이 가공이라는 말이 되게 애매하고 가공하는 단계도 무수히 많은데, 그렇게 다양한 정제 탄수화물이 그냥 그 한 가지 카테고리 안에서 묶여서 퉁쳐서 설명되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자면 현미에서 껍질만 벗겨낸 백미랑 10단계가 넘는 가공을 거쳐서 만든 설탕이랑 둘 다 똑같이 정제탄수화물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제탄수화물을 줄이라고 하니까 쌀밥도 설탕만큼 몸에 안 좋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쌀밥은 사실 설탕만큼 몸에 안 좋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느 정도의 정제탄수화물이 몸에 나쁘고 또 어떤 종류의 정제탄수화물을 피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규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피해야 되는 정제탄수화물의 기준은 바로 갈아서 만들었냐의 여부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우리가 곡물을 갈아서, 즉 분쇄하는 순간 입자가 작아지고 흡수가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이 흡수가 빨라지면 소화가 잘 되고 좋은 거 아니냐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탄수화물은 사실 포도당, 즉 소화가 되면 당의 형태가 되는데 이 분쇄된 탄수화물이 흡수가 빠르다는 거는 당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빠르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 말은 즉슨 혈당을 빠르게 올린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래서 혈당이 빠르게 오를수록 우리 세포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위험도 높아지고 결국 비만으로 이어질 확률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정제탄수화물 중에서도 우리가 분쇄하고 갈아서 만든 친구들은 꼭 피해야 되는 것이죠. 뭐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설탕이 있습니다. 이 설탕의 제조 과정을 보면 진짜 기가 막힐 노릇인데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사탕수수를 분쇄합니다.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아니라 이거를 다 부시고 갈아버려요. 그리고 이 부신 거를 압축을 합니다. 그래서 압축을 한 다음에 엑기스만 빼도록 여과를 시키죠. 필터로 걸러버리는 거죠. 그럼 이제 엑기스가 나오는데 이 엑기스를 한 번 더 짜서 농도 높은 설탕을 따로 추출을 합니다. 이제 여기서 다시 화학 공정에 들어가서 비당분, 당이 아닌 성분을 제거를 하고요. 이 농도가 50%가 넘을 때까지 얘를 또 끓입니다. 그래서 끓이면 얘가 이제 시럽이 되는데 이 시럽에서 수분을 증발시키고 원심 분리기에 돌려버려요. 그러면은 이제 순수한 설탕 결정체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먹는 것이죠. 지금 보면은 사탕수수를 9단계에 걸쳐서 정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설탕은 진짜 극도로 정제된 탄수화물인 것이죠. 이제 이런 설탕은 사실상 거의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에 거의 쇼크가 올 정도로 무리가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제가 예시로 들 거는 바로 밀가루입니다. 이 밀가루도 이름부터 가루죠. 바로 밀을 갈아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밀을 갈았기 때문에 흡수가 엄청나게 빠를 수밖에 없고 얘도 마찬가지로 혈당을 굉장히 빠르게 높이는 식품입니다. 자, 그럼 보통 사람들이 밀보다는 쌀이 몸에 좋다는 인식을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 쌀가루는 어떨까요? 쌀가루도 똑같습니다. 이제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를 숫자로 나타낸 걸 GI 수치라고 하는데 밀가루의 GI 수치가 한 78 정도 되는 반면에 쌀가루는 91입니다. 13 정도가 더 높은 거죠. 사람들이 밀가루가 몸에 안 좋다는 거는 다 공감을 하지만 쌀가루는 공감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럼 쌀밥은 어떨까요? 쌀밥도 엄밀히 말하면 껍질을 벗겼기 때문에 정제탄수화물이죠. 근데 쌀밥은 갈아서 소화 흡수 속도를 엄청나게 높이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정제탄수화물에 속합니다. GI 수치상으로는 높게 나오지만 이 쌀밥이랑 다른 육류 혹은 지방이랑 같이 먹으면 혈당을 그렇게 빨리 높이지도 않고요. 채소 같은 식이섬유를 챙겨 먹으면 건강을 유지하는 좋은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쌀밥 같은 정제탄수화물은 제가 그렇게 금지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저탄고지나 키토제닉에서 탄수화물을 조금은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허용하는 정제탄수화물이 바로 쌀밥입니다. 물론 현미나 감자 같은 비정제 탄수화물이 훨씬 더 몸에 좋긴 하겠죠. 자, 정리하자면 우리가 피해야 하는 정제탄수화물의 기준은 갈아서 만들었느냐의 여부입니다. 왜냐하면 흡수 속도가 너무 빨라서 혈당을 급속히 올리고 이 급속히 오른 혈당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기가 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설탕이랑 밀가루는 꼭 피하시고 정제탄수화물을 먹을 거면 쌀밥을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뭘 줄여야 되는지는 알았죠. 근데 솔직히 이제 연말에 <laughs> 약속 나가고 가끔 밀가루 음식이 너무 땡기고 그러면 우리 빵이나 파스타 같은 거 다 먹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가끔 과잉 탄수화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뭐 아니면 탄수화물을 줄였는데도 대사가 좀 느려서 살이 안 빠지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럴 때 대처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비타민 B군을 고용량으로 섭취하는 겁니다. 비타민 B군이 뭐냐면 탄수화물, 즉 포도당을 에너지로 전환할 때 그 과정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조효소입니다. 효소를 도와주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에 비유하자면 엔진오일 같은 느낌입니다. 직접적으로 차를 움직이는 건 휘발유긴 하지만 엔진이 이 휘발유를 이용해서 더 잘 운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엔진오일이 바로 비타민 B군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비타민 B군은 많이 먹어도 좋고 많이 먹을수록 더 효과가 큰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럼 이 비타민 B군을 얼만큼 먹는 게 좋을까요? 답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겁니다. 고용량으로 섭취해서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비타민 관련된 영상 보실 때 일일 권장 섭취량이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일일 권장 섭취량이 사실은 이만큼 드세요가 아니라 이 정도도 안 먹으면 결핍이 생깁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만약 일일 권장량만큼 드신다면 사실 그 비타민 B군의 효과를 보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효과를 보려면 일일 섭취 권장량의 거의 막 200배, 300배를 먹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함량이 채워진 제품도 엄청나게 많이 출시가 됐죠. 뭐 일부 기능의학이나 이런 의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일일 권장 섭취량의 몇백 배를 드시라고 추천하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비타민 B군은 총 8가지 종류가 있어요. 1, 2, 3, 5, 6, 7, 9, 12인데 이 비타민 B군 중에서는 너무 고용량을 드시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딱 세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비타민 3와 6와 9입니다. 비타민 3 같은 경우는 너무 과도하게 먹으면 혈관 확장으로 간독성을 일으킬 수도 있고 혈관 확장이 돼서 안면에 홍조가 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하루에 1000ml 이상은 안 드시는 걸 추천하고 1000ml도 상당히 고용량이죠. 비타민 B6는 신경계 부작용을 일으킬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0ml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9은 엽산이라고도 하는데요. 얘는 하루에 1마이크로그램 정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런 수치들이 지금 이렇게 말하면은 사실 와닿지도 않고 들어봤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비타민 B complex, 비타민 B군을 제품으로 구매할 때는 이 수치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뒷면에 성분표를 보면서 비타민 B3가 뭐 1000이 넘진 않는지, 만약에 안 넘는다면 내가 몇 알 정도 먹었을 때 1000이 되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면서 비타민 B369는 너무 과하게 드시지 않을 수 있도록 주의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고용량으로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면 얘네가 수용성이라서 과도하게 섭취하면 어차피 소변으로 다 배출이 됩니다.
저도 크리스마스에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었어요. 이제 저도 아무리 키토제닉을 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날에는, 또 즐겨야 되는 날에는 맛있게 먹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었습니다. 근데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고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그래서 혼자서 영상만 보고 따라하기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1월 14일에 저희 월간 팀 키토 행사 참여하셔서 꼭 큰 도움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도 Q&A를 1대1로 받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설명창에 신청서 링크를 첨부해 드릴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한 번쯤 클릭해서 1월 14일에 강남역으로 방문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마 혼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정보를 많이 얻어가실 거고요. 나와 같은 목표를 향해 가는 사람들을 5, 60명을 만나기 때문에 정말 든든한 지원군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